안녕하세요, 김성환입니다. 아, 드디어 제가 미스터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했습니다. 아, 요거는 네, 대회 안내문과 출전권 신청 양식이 있고요. 아, 이거를 오늘 아침 새벽에 메일로 받았어요. 어, 한 여섯 시 반쯤이었나? 오늘 좀 일, 일찍 아침 운동을 나가려고 집을 나섰는데 핸드폰을 보니까는 어, 메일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일찍 이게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 오늘 탐파프로라는 대회를 기점으로 그 점수표가 순위가 정해지고 그 포인트로 인해서 이 상위 이십 등 위로 올림피아 출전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인 걸로 아는데 바로 이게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메일이 와서 아, 그걸 이제 메일을 보면서 운동을 걸어가는데 진짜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제가 스무 살 때 미스터 울산을 시작으로 이 보디빌딩을 시작을 했는데, 아, 스무 살의 김성환은 본인이 미스터 올림피아에 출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 참 정말 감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간 이제 지나온 선수 생활들이 많이 생각이 났고, 어, 지난 사월 달에 제가 이제 실업팀 은퇴하고 이렇게 프로로 도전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예, 주변에서 좀 걱정도 하고 이렇게 특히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했죠. 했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프로카드를 따고 올림피아 출전까지 이렇게 하게 돼서 어, 정말 프로로서 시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오늘 하루는 정말 좀 감격스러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뭐 어떤 내용이 있을지 좀 궁금해 하실 건데요. 네, 뭐 시합 안내하고, 그리고 이제 어, 출전권을 이제 획득한 선수에게는 어, 항공권과 그리고 이제 숙박권, 그리고 어, 경기 기간 동안에 어떤 뭐 활동비 같은 거, 그리고 어, 브이아이피 티켓이 나와요. 어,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데, 저도 선수로서 시합을 참가를 하지만 제가 이제 시합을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일이라든지 오픈 체급을 볼 수 있고, 어, 한국의 김준호 선배님이 뛰시는 일, 이도 제가 관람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니까 어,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양식을 작성을 해서 이제 보내기만 하면은 네, 출전 신청 완료입니다. 이제 남은 기간이 얼마 되지 않는데 이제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어, 한국인 최초로 올림피아 클래식 피지크 네, 한국인의 저력을 제가 한번 <laughs> 보여주고 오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